올 들어 매장 폐쇄를 발표한 대형 매장들이 3,200곳에 달해 지난해 2023년보다 24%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온라인 쇼핑으로 이제 대거 옮겨갔고, 이제 거기다 요즘 경기마저 둔화된 탓인 듯 이런 이제 대형 소매점들의 전통 매장들이 이제 대거 이렇게 폐쇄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뭐 지난주에도 불어로 거리라는 뜻의 의류 매장인 리21은 이제 미 전역에서 543곳의 매장을 싹 문 닫기로 했고, 이미 의류업체 익스프레스는 이제 파산을 신청함에 따라 미 전역에 500군데 이제 스토어 중에서 이제 그 중에서 한 105개 정도 스토어에 이제 매장을 폐쇄한다고 이렇게 밝혔고, 메이시 백화점도 이제 미 전역에서 51곳을 추가 폐쇄키로 했다고 합니다. 저도 정말 느끼는 게 이제 코로나 전에는 정말 그래도 사람들이 이제 몰도 가서 이제 쇼핑도 하고 이제 외식도 하고 이제 영화도 보고 하면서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만나고 이렇게 했었는데, 정말로 코로나 때 이제 셧다운이 딱 된 이후로는 정말 사람들이 이제 몰에 이제 많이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몰에 지금은 잘 안 가는데, 이제 지난번에 좀 리턴할 게 있어가지고 한번 이제 근처 대형몰에 갔었는데, 이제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예전 주말에 비하면 좀 절반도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던 것 같아서 좀 깜짝 놀랐어요. 이미 이제 코로나 전부터 이제 아마존 등을 통한 이제 온라인 쇼핑이 안 그래도 이제 막 커지고 있었던 와중에 코로나가 딱 터진 이후로 거의 이제 이런 온라인 생활 패턴이 무섭게 이제 빨라진 거죠. 이제 그리고 이제 이 생활 패턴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다시 기존 생활 패턴으로 안 돌아가려고 하는 거죠. 또한 CVS 헬스 스토어들도 이제 미 전역에서 315곳을 이제 줄이기로 했고, 이제 세븐일레븐 이제 편의점이죠. 여기도 이제 영업 실적이 이제 저조한 것을 중심으로 272개의 스토어를 이제 폐쇄키로 이렇게 했다면서, 현재 미국에서는 단지 이제 의류 업종뿐 아니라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기업 비용의 재정비, 즉 restructuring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일하다가 다른 이제 미국 일하는 이제 엄마들하고 이렇게 grocery 쇼핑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일이 있었는데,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거의 5명 중에서 한 3명 정도가 이제 막 아마존 프레시나 이제 월마트에 이제 온라인 배달하거나 아니면 이제 월마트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주문을 하고 이제 픽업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장을 이렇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대부분 자기들은 이제 큰 매장에 들어가서 이제 쇼핑하는 것 자체를 좀 싫어하고 이제 그게 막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 막 이렇게 말하면서 어차피 매주 음식 사는 거는 다 거기서 거기고 이제 비슷하니까 자기는 배달비를 조금 더 내더라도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든지 아니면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고 이제 바로 이렇게 픽업만 하러 이제 간다고 그렇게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식료품 같은 경우는 어차피 온라인 장바구니에 예전에 샀던 거 이제 그대로 이렇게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스토어에 이제 매장에 가게 되면 막 다른 안 필요한 것들이나 다른 안 먹는 것들도 이렇게 막 사게 된다고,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충동 구매를 좀 더 하게 되고 이러니까 이제 온라인은 그런 거 안 하게 되니까 더 다른 물건들을 이렇게 뭐 충동적으로 안 사게 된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특히 이제 먹는 거 식료품 같은 경우는 정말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먹는 게 좀 많이 정해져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더 그런 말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식료품마저도 이렇게 사람들이 온라인을 선호하는데 당연히 의류 잡화 같은 거는 정말 말할 것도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러니까 당연히 기존 몰이나 이제 뭐 커다란 이제 대형 백화점 등 전통적인 쇼핑 업체들은 이제 단지 경기가 안 좋을 때뿐만 아니고 이 온라인 생활이 하나의 생활 패턴이 되면서 이제 지속적으로 기업들의 이런 오프라인 스토어들이 계속 이렇게 문을 계속 닫을 거라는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미국에서 대형 매장들이 많은 매장들의 이런 폐쇄를 발표하고 있고, 이제 최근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이제 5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1% 증가한데 이렇게 딱 그치면서 미국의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가 앞당겨질 거란 전망이 이렇게 나오는 등 이게 미국의 전반적인 소매 판매가 둔화되고 있는 시그널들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최근 연구에 따르면 미국인의 74%가 이제 여름 에너지 비용 증가에 대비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되게 덥잖아요. 특히 이번 여름이 전 세계적으로 정말 무더운 여름이 될 거라는 전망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연구는 HVAC 사무용 부품을 생산하는 달라스 기반 회사인 두라프라스라는 회사가 이제 발표를 했는데, 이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은 이렇게 74% 정도가 그러니까 여름 에너지 비용 증가에 대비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거의 절반인 48%는 증가하는 이런 에너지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이제 외식이나 오락 등을 이렇게 줄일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또한 응답자의 77%는 이제 여름 에너지 비용이 어느 정도 이렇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고, 63% 정도는 추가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이미 라이프 스타일을 좀 조정했다라고 이제 보고했고, 약 4분의 1 정도, 즉 한 25% 정도의 사람은 이제 그러한 조정이 이제 되게 많이 했다, 상당히 그런 조정을 많이 했다라고 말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즉 여름에 들어갈 냉방비 및 이런 수도세, 이제 water utility 이런 비용이 이제 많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말이죠. 한편 회사 대변인은 이제 여름철 에너지 비용과 관련해 에어컨 등의 이제 연간 유지 보수를 이제 강조했다고 하는데, 이제 뭐 조사에 따르면 대상자의 한 70%가 뭐 HVAC 시스템을 정기적으로 유지 보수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회사가 아무래도 HVAC 회사니까 이런 걸 당연히 강조하겠죠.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가정 예산에 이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제 올해 여름 전기요금이 특히 작년보다 약 10% 이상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HVAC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heating, 그다음에 이제 ventilation, 그다음에 이제 air conditioning이라는 말의 이제 줄임말이고 간단히 말해서 이제 냉난방 시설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당연히 모든 품목에서 이제 물가가 다 올랐으니까 당연히 전기세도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이제 특히 보면은 이제 미국 사람들이 더위를 진짜 훨씬 많이 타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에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막 긴팔 자켓 이런 거를 가방에 가지고 다녀요. 오히려 더. 왜냐면 여기서 이제 건물에 들어가면 너무 에어컨들을 이제 빵빵하게 틀어가지고 오히려 너무 추워서 거꾸로 이제 여름에 긴팔 얇은 자켓을 가지고 다니는데, 그러니까 정말 미국 사람들은 더위를 한국 사람보다 훨씬 많이 타니까 보편적으로 이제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외식비나 뭐 자잘한 쇼핑비를 좀 줄여서라도 에어컨을 좀 더 이제 충분히 사용하겠다 이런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예전과 같은 물가가 아니고 생활 이렇게 전반적으로 물가가 다 오르다 보니까 정말 자기한테 필요한 항목들을 중심으로 소비하려는 모습들이 더 이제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